사냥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개맛있는데? 그 생각을 못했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거 한 발씩 들어가는 거 개꿀이긴 한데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와, <laughs> 개맛있다. <laughs> 아, 나 집까지. 좋은데, 병캔? 얘 풀 없잖아. 네, 이건 킨드가 먹는 게 맞아. 이거 팔고 바로 수학에 가자. 아, 죽을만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달은 어둠 속에서 가장 빛나는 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좋아요. 집 갈 거야. 어, 뭐야, 이거 왜 비싸졌어? 단검이 내려가서 비싸진 거구나. 아, 레전드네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다음 무기 좋은데 한번 싸움 걸어보죠. 진짜 걸게?
학살 중입니다.
에이, 나 무통인데 안 되지. 나도 뭔가 새 시즌 시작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마음가짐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이브 플래시로 받아칠게요. 힘의 영역도 있어서.
이 길동이 우린 함께.
새로운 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알이 오는 것 같은데? 어? 그러게? 징총 가격이 <gasps> 3,400원? 200원이나 올랐어? 아, 그래도 가긴 해야 되지 않을까? 이거 인피 갈 순 없잖아. 인피 개부대기 됐는데.
학살 중입니다.
달의 가호가 너와 함께하기를. 우리 함께야.
플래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하하! 스플래시. 이거야. 어, 잡았다. 뭐하냐?
우린 둘 다 달의 숭고한 제물.
전장의 지배자.
하고, 투병 thank you. 못 잡는 건데.
사냥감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
와, 개맛있는데?
더블 킬.
이거야? 와, 근데, 야, 이래도 아직 300원이 모자라. <laughs> 내가, 슈아임?
소환사가
일단은 치속이 많이 괜찮아졌다. 이번엔 노골적으로 탱 상향이냐고? 탱은 모르겠어.
힘을 찾아야
탱은 제가 아이템 다, 아, 이거 그리고 이거 못 없애요. 이거 아이템 대기열? 아니, 이런 걸 도대체 왜 만드는 거야? 아, 근데 카이사가 원래 직공이 메인, 아니, 그 치속이 메인 룬이었는데. 와, 이거 쓰라니까 어색하네.
용서는 어려운 법. 하지만 감정을 가질 수 없습니다.
뭐하냐?
퍼스트 블러드.
세상 속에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노노노노노노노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아, 근데 이거 너무 불편하다, 템창. 누구 머릿속에 나오냐, 이 조그맣게 만드는 거. 이거 안 그래도 옮기기 불편한데. 아, 맞다. 야, 비스킷 만화 회복 안 되는구나. 아니, 나 왜 비스킷 만화가 회복이 안 되나 했네. 아, 생각해보, 아니, 나 여기서 아까 Q 쓰는데 왜 비스킷 먹었는데 회복이 안 되지 생각했네. 그 생각을 못했네.
내 속도의 약점을 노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거 한 발씩 들어가는 거 개꿀이긴 한데?
더블 킬.
와, 이거 한 발씩 들어가는 거 세긴 하다, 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인마. 어? 궁 왜 켰어 또? 아유 진짜 환장하겠네.
기분 좋은 깜짝 선물.
아니? 어 뭐야 깜짝이야.
복숭아는 아니지만 괜찮아.
뒤에 날라가면 이블린이 했을 텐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가지 말지. 일부러 안 간 건데.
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.
와 이게 안 죽네. 어? 뭐야? 어? 예? WQ 안 돌아?
이 아름다운 곳이
WQ WQ WQ.
신이 모든 걸 바꾸고 말이야.
와 저걸 맞춰? 무슨데?
적을 처치. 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떻게 살아나가지?
번째
어 뭐야 애니 왔네?
처치.
WQ 잘 박아?
적을 처치.
와 너무 못했는데 다 잡았네. 아 이거 나오면 되네. 악마의 마법사까지 떠야 되네. 이러면 괜찮을지도. 너프 먹었어도 다행히 어떻게 어떻게든 유지가 되긴 하네. 그냥 조금씩 더 늦어졌다고 보면 돼요. 결국에는 다 진화가 되긴 해요. 근데 여러분들 하나 알아야 될 거는 이제는 스태틱을 고정으로 해야 된다. 크라켄 가면 진화가 아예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뭐 AD 갈 때는 모르겠어. 근데 AP 이템트리 갈 때는 무조건 스태틱.
우리 모두의 삶을
제압되었습니다.
강하게 해줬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너무 아깝다. 데려가긴 했어. 이게 뭐야? 야, 이게 있는데 이게 왜 있어? 이거 누가 사? <laughs> 이거 사면 진짜 팀한테 욕 쌍욕 먹겠는데? WQ 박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가 한 발씩 나가. 민수처럼.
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그게 엄청 세. 한 발씩 나가는 게 초반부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만하면 알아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확실히 큰 차이는 없다라고 느껴지긴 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죽었다. 너 사네? 이걸 사네? 와, 근데 비스킷이 진짜 개사기긴 하다. 개사기가 되긴 했네, 비스킷이.
바로 그때 오는 거니까.
더블 킬.
아이고, 노티라! 구제 불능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겠어.
아, 뭐야?
나 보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뭐야? 마우스 왜 돌아가? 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개맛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시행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혼자 놀고 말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큰일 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케이리 형 좋았다. 와, 이거 진짜 바지 오줌 싸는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가 사랑할 수 있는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, 깜짝이야. 스로잉 뭐야 이거? 뭔 개구리 새끼 한 마리가 튀어나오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. <laughs> 야, 딜이 다들 너프되니까 안 죽어. 와, 개 잘했는데. GG. 아, 상대 진짜 잘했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못 커서 그런 것도 있겠다. GG.
기억을 삭제해봤자 똑같은 실수만 반복하게 될 뿐이야.
이 도망가게.
교전 중. 제대로 싸워볼까? 나노 치료 한 방에 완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쉴드 있지롱. 쉴드 있지롱. 아, 근데 여러분 나 큰일 났다. 자꾸 비스킷 먹으면서 마나 관리하려 그래. 아니 버릇 어떻게 고치지? 이거 마나 회복 이제 안 되는데. 아, 정신 나가버리겠네. 이거 자꾸 이거 마나 부족한데도 비스킷으로. 예? 뭐야?
정신이 번쩍 들게 해주지.
내가 뭘 잘못 봤나 방금? 개웃기네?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그래 좋아요. 여러분들 제가 한마디로 정리해드릴게요. 원딜? 안 좋아진 건 맞아. 통나무를 드는 데 있어서 아이템들이 전체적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안 죽는 것도 있지만 딜이 딸려서 캐리를 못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엄청난, 그러니까 뚜렷한 막 와 진짜 못해먹겠다 정도까지는 아니야. 그리고 치속이 돌아왔기 때문에 조금 살아난 챔피언들이 있어요. 대표적으로 애쉬, 징크스, 카이사 정도? 카이사는 직공이 더 나을 수도 있긴 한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치속이 더 괜찮고, 그래서 저도 좀 더 해봐야겠지만 전 시즌이랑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.